네, 안녕하세요. 6월 30일, 와, 미국 증시가 상반기를 아주 그냥 화려하게 신고가로 마감했네요. S&P 500, 나스닥 둘 다 웃었는데, 지난 4월에 그 관세 쇼크로 폭락했던 거 생각하면 진짜 드라마틱한 반전이죠. 그래서 오늘 핵심 질문, 바로 이겁니다. 미국 증시, 이 뜨거운 여름 랠리 계속 이어갈까요? 지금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핵심 정보는 뭘까요? 하반기 투자의 갈림길에서 이거 놓치면 정말 후회할 정보들만 빠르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파헤쳐보죠. 먼저 상반기 마무리를 보면요. S&P 500하고 나스닥이 넉 달 만에 동시에 신고가를 경신했어요. 이게 완전 V자 반등인데 트럼프 1기 때랑 흐름이 비슷하다, 뭐 이런 분석도 나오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런 얘기가 있죠. 트럼프 대통령 본인도 뭐 SNS에 증시 신고가 소식 올리고 그럴 정도로 시장에 관심이 아주 많아요.
그렇죠. 직접 언급할 정도니까요. 이 상승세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?
네, 현재 시장을 움직이는 긍정적인 요인이 몇 가지 작용하고 있습니다. 첫째는 역시 미중 무역 협상, 이 진전 소식이죠. 뭐 미국이 반도체를 주고 중국이 희토류를 내주는 이런 식의 합의가 있었다. 이런 소문이 돌면서 반도체 주식들, 또 뭐 나이키나 스타벅스 같은 미중 갈등 관련주들이 호재를 맞았고요. 둘째는 그 관세 부과 시점 있잖아요. 이걸 9월로 미룰 수도 있다. 이런 기대감.
아, 관세 연기 기대감.
네, 그리고 셋째는 트럼프 행정부가 아주 강력하게 추진 중인 감세안, tax cut, 이것 통과 기대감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이 감세안 통과에 집중하려고 다른 이슈들은 좀 뒤로 미루는 듯한 모습까지 보이고 있어요.
와, 정말 흥미로운데요. 감세안에 그렇게 집중한다고요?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분야를 좀 주목해야 할까요? 역시 반도체일까요?
네, 맞습니다. 반도체, semiconductor가 다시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엔비디아, AMD, TSMC 이런 기업들이 줄줄이 신고가를 기록했고 반도체 ETF도 아주 강세예요. 미중 갈등 완화 기대감도 있고 또 하반기 실적 시즌 앞두고 있어서 상승 동력이 충분하다 이런 평가가 나옵니다. 물론 변동성이 크긴 한데 그래도 장기적으로는 유망하다는 시각이 많죠. 다만 뭐 개별 종목 투자가 좀 부담스러우시다면 ETF로 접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
아, ETF요? 그것도 방법이겠네요. 그리고 금융주도 빼놓을 수 없겠죠. JP모건이랑 골드만삭스가 신고가를 찍었다면서요?
그렇습니다. 이것도 중요한데요. 트럼프 행정부의 규제 완화 기대감 덕분이죠. SLR 규제 완화라던가 스트레스 테스트 기준 완화 같은 것들, 이런 조치들이 은행들이 돈을 더 많이 굴릴 수 있게 해주거든요.
아하.
그래서 전통 금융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. 트럼프 1기 때도 금융주 규제 완화로 시장을 앞섰던 그 전례가 있어서 2기 행정부에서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. 이런 분석이 많아요. 아, 그리고 암호화폐 관련주들도 변동성은 크지만 뭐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전망도 나옵니다. 예를 들어 로빈후드는 미국 외 지역 고객한테 토큰화된 미국 주식을 제공하고 미국 내에서는 또 staking 서비스를 시작하는 등 사업을 계속 확장하고 있거든요.
그렇군요.
그리고 AI 열풍은 뭐 여전히 뜨겁네요. 오라클이 30억 달러 규모의 대형 클라우드 계약 소식으로 급등했고 아마존도 AI 분야에서 계속 주목받고 있고요. 반면에 구글이나 메타는 비용 증가나 사업 모델 전환에 대한 우려도 좀 있고요.
네. AI 쪽은 계속 이야기가 나오죠.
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 이 AI 붐이 엄청난 에너지 수요를 만들 거다 이런 전망 때문에 커먼웰스 퓨전 같은 핵융합 에너지 기업까지 주목받기 시작했다는 점이에요. 미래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죠.
맞아요. AI가 전력을 엄청나게 소비할 거라는 건 이제 다들 아는 사실이니까요. 하지만 주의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. 너무 장밋빛 전망만 볼 수는 없어요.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하를 한두 세 차례 기대하고 있지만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목표치보다 높아서 실제 인하는 좀 불투명하다. 이런 분석, 예를 들어 핌코 같은 곳에서 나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.
아, 핌코 분석이 그렇군요.
네. 연말 핵심 PCE가 3% 초반, CPI는 3% 중반대 예상하는데 이건 연준 목표치 2%와는 거리가 멀죠. 그래서 이번 주 발표될 고용지표가 중요하긴 한데 당장 7월 금리 인하를 결정짓기는 어려울 수 있다. 이렇게 보고 있어요.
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과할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의 그 감세안 역시 실제 통과될지 여부, 또 통과되더라도 그 경제적 효과, 예를 들어 재정적자 확대 우려 같은 논란이 계속 있습니다.
그렇다면 투자자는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? 이렇게 복잡한 상황 속에서요?
네, 일단 현재 시장의 최고점 부근이라는 점은 인지하고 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일부 전문가들은 미국 대형주에 대한 주의를 당부하면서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조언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번 상승장에서 좀 소외되었던 중소형주나 아니면 미국의 선진국 주식으로 분산 투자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하다는 거죠.
분산 투자.
비해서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확보하고 또 꾸준히 우량주나 지수를 모아가는 장기적인 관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. 특히 하반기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뭐랄까 인컴 중심의 투자 전략도 고려해 볼 시점이라는 조언도 있고요.
네, 오늘 정말 알찬 정보들이 많았네요. 정리하면 미국 증시는 뭐 정책 기대감이나 AI 붐으로 상반기를 뜨겁게 달궜지만 하반기에는 인플레이션하고 연준의 행보, 그리고 각종 정책 변수들을 정말 예의주시해야 한다. 이거군요.
네, 맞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. 여러분께요. AI가 세상을 바꾸는 건 알겠는데 그 엄청난 에너지는 과연 어디서 올까요? 그리고 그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까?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